아, 이제 말해줘. 왜 그날 먼저 가라고 했는지.
아, 별건 아니고 그 예리 만났거든 낮에.
예리랑? 근데 왜?
그 밤에는 예원이 만나고.
뭐? 뭐 하루에? 야, 그게 뭐가 별거 아니야. 별거잖아. 두 명을 만났다고?
아니 뭐 사귀는 사이도 아닌데 만날 수도 있지 뭐. 뭐 어때?
야, 아니 그래도 같은 모임인데 두 명 동시에 만나면 어떡하냐?
너 대학 다닐 때 기억 안 나? 뭐 여기서는 얘랑 그냥 밥 먹고 쟤랑은 술 마시고 다 그렇게 하잖아. 그러다가 사귀면은 그냥 뭐 정리하면 되는 거고.
야, 그래도 소모임은 대학보다 좁잖아. 너 걸리면 어떡하려고 그러냐?
아, 그러니까 네가 안 걸리게 도와줘야 될 거 아니야. 아, 됐고 이런 얘기 하지 말고 그 저번에 온 성준이 그 친구 어때? 좀 펀치하던데.
아, 잘생겼어. 키도 크고.
많이 커? 몇 정도?
한 185 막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?
얼굴도 얼굴인데 그 키가 사기네. 성격은?
성격은 그 뭐 말을 잘 많이 안 해서 모르겠는데?
말도 많이 안 해?
응.
아, 그런 놈이 왜 소모임에 오는 거야? 그냥 밖에 많을 거면서. 아씨.
왜? 뭐 문제 있어?
아, 문제 많지. 어떡하지?
왜? 뭐 문제인데 왜?
그 정도 되면 여자들 관심을 다 뺏어가니까 문제지.
야, 뭘 뺏어가. 너 이미 저기 예리랑 예원이 있잖아.
야, 그냥 밖에서 따로 한번 만났다고 뭐 되냐? 아씨. 저번에 네가 사진 보내준 거 보니까 한별이도 약간 내 스타일인데. 상민아, 부탁 하나만 하자.
왜? 뭐 부탁?
그 오늘 성준이랑 친구 술 좀 먹이자. 그 좀 많이 많이 먹여가지고 진상짓 하면은 그 좀 부끄러우면 뭐 다음부터 안 나오겠지.
야, 야, 그렇게까지 해야 돼?
그 내가 바쁜데도 불구하고 지금 모임장 하면서 고생을 하고 있잖아. 근데 이렇게 고생해놓고 내가 지금 누구 좋으라고? 그러니까 좀 네가 도와줘야 될 것 같아.
뭐 술을 먹으라고 하면 먹냐? 먹이려면 나도 이렇게 같이 먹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 내가 부탁하잖아. 고생 좀 해달라고.
아, 나도 힘들어. 아.
나 근데 네가 안 도와주면 나 그냥 모임 안 할 거야. 나 이런 의미 없는 모임 안 할 거야 진짜로.
야, 네가 모임을 안 하면 어떡하냐? 네가 모임장인데.
아니 몰라. 나 이제 뭐 모임장 하면서 정산하고 네 거 돈 내주고 한 거는 이제 나한테는 이제 없는 일이야. 모르지. 나 그냥 폭발시키면 돼.
안 돼. 그건 안 돼. 야, 찬이야, 네가 모임의 그 구심점인데, 어? 네가 빠지면 되냐? 아, 내가 그 정산 때문에 아니라 우리 친구잖아. 어? 그리고 내가 오늘 책임지고 그 술 먹고 진상짓하게 내가 만든다. 나 한다면 하는 거 알지, 찬이야? 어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은진아 왔어? 여기 씻겨놨어. 여기 앉으세요. 한별씨 일로 오세요. 은진이도 일로 오고. 은진이 여기. 한별씨 여기 이쪽으로.
야, 너 뭐야? 왜 둘이 같이 와?
의자.
지하철에서 만났어요.
야, 김은지, 너 일부러 너 한별이랑 같이 오려고 너 저기 앞에서 기다렸지? 이 스토킹 같은 놈아.
춥죠?
네, 밖에 좀 추워가지고.
아니.
뭔 소리예요?
감사합니다.
그냥 한별이가 먼저 인사해서 그 만났구만.
어, 그래?
예, 뭐, 이 형 뭐 오자마자 또.
조심해서 옆에 놔둘게요. 의자가 없어가지고. 한별씨 맞죠?
네, 맞아요.
아, 예.
처음 뵙겠습니다. 저는 모임장 이찬이라고 합니다. 아름다우세요. 아니 제가 진짜 칭찬을 잘 못하는데 너무 아름다우세요.
아, 진짜요?
너 스토커 너 언젠간 걸린다 너.
자꾸 뭔, 아우, 자기소개, 아우.
얘기 많이 들었어요.
제 얘기를요? 누구한테요?
아, 그 상민이랑 미리 만나가지고 뭐 이런저런 얘기하는데 그 한별 씨가 너무 착하고 예쁘고 성격도 밝다.
아우, 진짜요? 너무 좋게 얘기해 주셨는데. <laughs>
진짜 왜냐하면 제가 관상을 좀 보거든요.
아니, 어떤.
딱 그 상이에요. 상상 그 이상?
<laughs> 뭐야, 진짜?
아 진짜 그 얘기 들은 거 이상으로 예쁘시고 착하실 것 같고, 아 솔직히 우리한테 이건 포상이에요. 그 한별 씨랑 술자리 한다는 거는.
형, 안주 좀 그만 먹어요. 맨날 다 먹어.
누구야 이 사람? 왜 나는 모르는 사람 말을 걸어?
아니, 근데 여기 소모임 분위기가 왜 좋은지 알겠어요. <laughs> 아니, 모임장님 성격이 너무 좋아서.
아 모임장님 뭡니까? 그냥 오빠라고 해요. 찬이 오빠. 이제부터 오빠라고 안 하면은 볼뽀뽀 이래.
네? <laughs> 잠깐만.
볼뽀. 아 진짜 안 하.
아, 잠깐만.
뭐야. 오케이 다섯 번 해.
아니, 아니요. 아니.
진짜 잘한다, 찬이.
민진아, 혹시나 하는 얘긴데 너는 저렇게 하면 안 된다. 저렇게 해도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이 있는데 너는 안 되는 사람이야. 찬이는 호감이니까 그래도 되는데 너는 털복숭이 비호감이니까 절대 그러면 안 된다.
제가 왜 비호감이에요? 저 호감이에요. 아, 그치, 한별아.
그럼, 그쵸, 그쵸. 오빠 호감이에요.
그치, 그치. 뭐, 좀 호응해줬잖아요.
양치했어 안 했어?
와, 이 형, 나 아까부터 참고 있었어, 나를.
아 진짜 하고. 근데 너 여자 말 곧이곧대로 믿으면 안 된다. 너 그러다가 보이스피싱으로 돈 다 털리고 장기 털리고 통장도 털리고 털도 털려. 너 알았어? 조심해야 돼.
그래, 또 나 팔아서 웃겨라. 뭐, 그래라. 나 이제 그럼 포기다, 포기.
야, 이제야 포기한 거야? 아, 난 진작에 포기한 줄 알았는데 너 포기가 꽤 늦는 타입이구나. 어, 뭐야? 뭐야, 언제 왔어?
저 아까 그 털복숭이 얘기할 때 왔습니다.
미안하다. 앉아, 앉아, 앉아. 몰랐어. 진짜 몰랐어. 말을 하지.
대현 씨
어?
아, 예.
<laughs> 그래, 그래, 그래.
반가워요. 네, 이찬입니다. 모임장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근데 머리 자르셨네요?
아, 네.
<laughs> 제일 잘 어울려요.
아니, 근데 언제부터 와 있었어? 아니, 와 있었으면 얘기를 하지. 아이씨, 몰랐네.
아, 저 아까 곧이곧대로 믿는 게 재밌어서.
안녕, 얘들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머, 이게 왜 뉴페이스야? 나 그럼 여기 앉아야겠다.
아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머나, 반가워라.
얘가 모임장.
어머, 모임장이에요?
맞아.
아니,
나 누군지 너무 궁금했잖아. 아우, 나 요새 이 모임 때문에 너무 재밌어.
언니, 안녕하세요.
네.
야, 여전히 이쁘다, 여전히 이뻐, 진짜.
상민이가 누나라고 하는 거 보니까 저보다 누나신 것 같은데 그 말씀 편하게 하세요.
어머,
저 동갑입니다. 동갑.
그렇게 할까, 그러면은? 그럼 찬이야, 이렇게 부를게.
네, 찬이.
어머, 반가워, 진짜.
아,
<laughs> 야, 대우, 너 누나를 봤는데 인사를 하네.
아까 했는데.
아, 했어? 어, 미안, 미안. 못 봤어, 못 봤어. 야, 김은지, 너 왜 안 해?
누님, 얘가 무슨 뭐 예의라고는 알겠습니까? 저한테도 아까 이래라 저래라 뭐 그렇게 말하는 예의 같은 건 그냥 버린 놈입니다, 얘는.
어머머머, 진짜 여간 별로야, 진짜.
내가 다 일를 거야, 누나한테.
뭔 소리예요? 나 저 예의 말라요. 그 타이밍을 못 잡은 거지. 누나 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어요? 누나 잠깐 더 이뻐졌다.
말 똑바로 안 해, 이 새끼야? 뭐 더 뭐?
더 이뻐지셨어요.
야, 뭐 다 가리니까 이뻐 보이냐? 어?
아니 그게 아니라.
야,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. 눈이 가리고 왔더니까 더 예뻐지셨다는 거 아니야. 그 말이 그 말이잖아. 어, 누나 뭐 얼굴 다 가렸으면 뭐 미스코리아 나가겠다? 어? 너 누님한테 빨리 사과해, 임마.
그래, 너, 나 김은진, 너 진짜 여간 별로야? 진짜 실망이야, 너 이 새끼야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진짜 그런 뜻 아니었어요.
아, 네. 저도 이제 말 편하게 해도 되죠.
아유, 알아, 알아, 알아. 야, 쟤 울겠다, 울겠어. 아유.
상민이 형이 자꾸 저 이상한 사람 만들려고 그러는 거예요, 진짜로.
아, 이거 하나 가져갑니다. 네, 가일. 아, 여기.
어, 감사합니다. 완전 많다. <laughs>
아니,
아니에요.
반응 보니까 이거 진심 같기도 하고 저거 뭐야, 저거 진짜야, 뭐야. 대훈아, 쟤 진짜니 뭐니?
진짜.
언니, 근데 무슨 시술하고 오신 거예요?
어, 나 콜드 플라즈마라고 6개월 어려 보이려고 했잖아, 또.
아, 프락셀 같은 거죠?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어, 저도 그거 하고 싶었는데.
어, 됐어. 할 데가 어딨다 그래. 아니, 모공이 하나도 없구만. 완전 애기 피부야, 애기 피부.
그래, 한별아, 너는 프락셀 그거 안 해도 돼. 어? 은진아, 넌 좀 해라, 프락셀. 아니다, 너는 얼굴 그냥 프락셀 밟아서 그냥 갈아버려, 그냥. 프락셀로 그냥 얼굴을 이렇게 갈아버려, 고속도로처럼 그냥.
형이나 하세요. 형이 더 피부 안 좋잖아요.
나 지금 아토피 있다고 놀리는 거야, 지금?
아니, 아, 형, 그거 그렇게 받아요.
아, 나 이거 되게 어릴 때, 아, 되게
아니, 형, 아, 그런 뜻 아닌 거 아니에요.
놀림 진짜 PTSD 오네. 아.
아니, 형, 진짜 그런 뜻 아니었어요.
어, 왜 저래. 만나면 저지랄이야, 꼭.
웃기죠.
아, 네, 너무 웃겨요.
아, 자기는 막 놀리고 막 내가 하면은
저도 웃겨요. 약간 예쁜 거 보니까 웃기다.
아, 왜 저러지?
이렇게 받냐.
아, 근데 누나, 그 뭐, 이거 뭐 했는데 술 마셔도 돼요?
아니, 원래 병원에서는 마시지 말라고 하는데 뭐 안 아프니까 뭐 그냥 마셔도 되지 않을까? 아, 뭐 그런 거 신경 안 써, 원래 나는.
와, 누나 캐녀다, 캐녀. 와, 의사 말을 그냥 쌩까버리네.
야, 원래 모든 의사들은 술, 담배 하지 말라 그래.
<laughs>
어? 아니, 찬이야.
예.
왜 이렇게 등을 보여, 누나한테. 어, 이렇게 해봐. 이렇게 열려봐. 가슴 이렇게 열어봐봐. 어?
누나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나? 90, 90, 90.
아, 90.
어.
그 대훈 씨는?
00.
00. 한별 씨는 혹시?
아, 전 96이요.
아, 나 진짜, 아, 나 왜 이러지?
96.
자꾸,
GD, GD.
한별이라고 해야 되는데, 한별 씨로 아, 제가 너무 그게 있나 봐요.
아니, 아, 왜 이렇게 등을 돌리는 거야? 아, 왜 이렇게 등을 돌리는 거야? 어, 나도 이렇게 등 돌려.
누나.
어?
저는 등이 멋져요.
그러니까 등을. 아, 근데 찬이야, 와, 진짜 여기 있는 사람들 나이 안 믿기지 않아? 아, 나는 누가 여기서 뭐 거짓말이라도 치고 있을 것 같아, 진짜 나이를. 아.
에이, 한 번 보고 말살도 아닌데 누가 거짓말을 하겠어요.
잠깐만, 누가의 누가 너 아니야? 너가 누지? 어? 네가 어떻게 구사냐? 너 팔사 아니야?
나랑 16살 차이.
안녕하세요.
어서 와요. 성준 씨. 말씀 많이 들었어. 잘생겼네. 네, 앉으세요.
앉으세요, 앉으세요. 태훈아 한 칸만 옮기자 우리. 태훈아 한 칸만 옮기자. 여기 내 옆에 앉으세요, 옆에. 아하, 성준이 왔네. 그래, 그래, 그래.
또 누나 배려한 거야? 여전히 잘생겼다. 여전히 키 크고 너무 좋잖아.
성준아, 너 늦게 왔으니까 후레자 선배 해야 될 것 같은데? 어? 그 늦게 온 사람 세 잔 먹는 거? 그거 해야 돼, 해야 돼. 좋아, 좋아, 좋아.
아야, 세상 너무 많아. 아, 두 잔만 먹어, 두 잔만.
늦게 왔는데 해야지. 빨리 마셔, 빨리 마셔, 빨리 마셔.
에이, 그래, 상민아, 에이, 에이, 성준 씨 마시지 마요. 아, 왜 그래? 일부러 늦게 온 것도 아니잖아. 아, 마시지 마요, 마시지 마.
그래, 너무 많아, 많아, 많아.
알겠어.
아, 왜? 아, 마셔, 마셔. 아유.
제가 늦었으니까 그냥 마실게요.
그래, 아유, 마셔.
괜찮겠어요?
몬난놈.